시작. 고쳐서 해야지, 가분수로.
아,
약분부터 해야겠지요? 천천히 해. 오늘 처음 하는데. 밑에 한 번 더. 또 오른쪽 다 해볼게. 시작.
안 되는데.
시작. 이거 하려고 그동안 소수분수도 잘 열심히 연습하고 기본 연산도 꾸준히 연습했잖아. 약분하고 5하고 10은 안 되나 봐요. 약분이.
아, 아.
또 이거 너무 쉽다, 그지?
저 뒤에 가면,
1.25는 1과 몇 분의 몇이야?
잠깐만요.
그렇지. 그거는 100분의 192로 해야 돼요.
조건을 190으로 해야 돼요.
100분의 192로 고쳐요.
저는 바로 약분하려 해가지고.
8로 통으로 하는 거야, 8로.
바로 되는구나.
또 위아래 또 되지요. 4하고 24.
머리가 찌끈거릴 것 같은데 그렇게 찌끈거리지 않아. 차근차근 하면 돼요.
네.
기본에 준비를 해놓은 게 있어서
그냥 기본적으로 머리가 좀.
한 바퀴만 돌면 훨씬 더 쉬워질 거야. 근데 이제 이런 거 나오면 아, 얘는 1과 5분의 1이구나 이제 금방 생각이 나잖아.
네.
그래요, 안 그래요?
그래요.
그래서 5분의 6으로 이렇게 써놓고 고치는 것도 괜찮은데 10분의 12로 했지?
그냥 그렇게 했어요.
작은 거는 그냥 이렇게 해도 돼. 그리고 큰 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100분의 190 해야 될 때도 있고 또 이렇게 간단하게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다양한 종류가 나와서 많이 해보면서 아, 이럴 때는 이게 되더라, 이럴 때는 이게 쉬웠지 하는 거가 몸에 배 있어야 돼.
약분하는 거 하려고.
많이 연습해보는 게 최고의 약이에요.
네.